유난히 시댁 식구들과 자주 밥도 먹고 술도 마시며 왕래했어요. 함께하는 시간이 재미있었거든요. 결혼을 준비하던 중 시아버님께서 주식을 움직이는 세력을 알고 계신다면서 소개를 해주셨어요. 저를 제외한 온 가족이 그 세력을 믿고 있었고 또 실제로 투자까지 해놓은 상황이었습니다. 저 또한 시댁과 자주 어울렸고 자주 얘기를 들어서 혹하는 마음에 가진 상당 부분을 투자했어요. 결론은 결국 하한가 폭락을 했고 저는 투자한 모든 돈을 잃었습니다. 제가 공부해서 시작한 주식도 아니었고 결국은 투자한 제 잘못이 크죠. 그래서 시부모님께 원망스러운 표현도 하진 못했고 다만 남편한테는 속상한 마음을 표현했었습니다. 결혼하면서 친정에서 제게 혼수비용 제외 1억 2천을 해주셔서 현금으로 가져왔어요. 그중에 주식으로 날아간 비용, 남편 대출 갚아준 비용으로 지출이 나가고 현재 4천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남편은 모아놓은 돈이 없던 상태로 결혼을 했고요. 없어진 돈을 생각하면 가만히 있어도 속상할 때가 많았어요. 그런데 시부모님이 제게 이건 절대 저의 부모님에게도 말하면 안 된다고 입 단속을 하시는 겁니다. 너 주식으로 돈 잃은 거 사돈 어른한테 말하면 안 된다. 알지? 그럼 우리 입장이 뭐가 되겠니? 사돈 어른도 많이 속상하실 거고 나도 별 낯이 없다. 어련히 제가 말하지 않겠죠. 친정 부모님 속상하시게 어떻게 말할 수 있겠습니까? 시부모님이 어떤 마음으로 입단속 하신지는 알겠지만 그냥 저런 얘기를 들으니 또 마음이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어느 순간부터는 남편과도 작은 것에도 싸움이 빈번해졌어요. 제가 삐뚤어진 마음을 갖고 있어서 저도 좋게 반응이 나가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잦은 싸움에 서로 마음에 생채기도 냈었어요. 저 사건 이후에도 시부모님은 주식을 계속 놓지 못하셨던 것 같아요. 이번에는 이게 잘 될 거다. 이 종목은 괜찮다 등등 많은 얘기를 들었지만 그냥 흘려들었죠. 그런데 문제는 2번입니다. 2달 전부터 남편이 엄마가 주식 종목을 알아왔다면서 돈을 맡겨두면 손해본 거 다시 채워주겠다며 얘기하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더는 주식 관련된 것으로 얘기하고 싶지 않다고 단호하게 거절도 많이 했어요. 단호한 제 모습에 어느 순간부터 남편도 더는 얘기를 꺼내지 않더군요. 그런데 최근 시부모님께서 만나자고 하셔서 식사 자리를 가지고 왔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식사 끝 무렵에 주식 이야기를 시작하시더라고요. 남편을 통해 설득이 안 되니까 이 얘기를 꺼내시려고 계속 만나자고 하셨던 것 같아요.
네가 우리 때문에 손해를 막심하게 본 게 정말 미안해서 그래. 너한테 미안해서 그래. 조금이라도 손해본 것을 회복했으면 하는 마음이라 그래. 시어머니께서 이번에는 진짜라면서 계속 이야기하셨어요. 근데 저한테 주식을 사라고 하시는 것도 아니고 본인한테 믿고 맡겨주면 돈을 불려서 주시겠다는 거예요. 미안해서 그렇다면서. 그 돈이 마이너스가 되어도 준 돈은 그대로 돌려주겠다면서. 시댁이 재정 상황이 좋지 않은 걸 알고 있기에 마이너스가 되어도 무슨 수로 돈을 돌려주실 거냐고 제가 물었죠. 어떻게 해서든 돌려주신대요. 저는 싫다고 하고 싶지 않다 무한 반복을 했습니다. 저는 착실히 돈 벌어서 그렇게 모아서 살고 싶어요. 손해본 돈 저도 더는 생각하지 않으니 신경 쓰지 마시고 앞으로도 주식은 안 하려고 합니다. 하고 무한 반복했습니다. 자꾸 말씀하시길래 어머니가 그렇게 맹신하시는 주식이면 혼자 하시고 수익을 내면 그때 도와주시면 되지 않느냐고 말씀드렸어요. 급기야는 아들 며느리에게 주식을 하라고 권유하는 게 지금 맞는 거냐 라고까지 하면서 저도 계속 말씀드렸어요. 그것도 돈이 많아야 하는 거야. 돈이 많아야 투자를 많이 해야 수익도 많이 나는 거지. 제가 계속 싫은 티를 안 좋게 내니까 시아버님께서 어머님을 말렸어요. 그만 얘기하라며. 그랬더니 시어머니가 시아버님께 엄청나게 소리를 지르면서 가만히 있으라고 화를 내시더라고요. 성질을 막 부리시면서. 저는 그게 저한테 내고 싶은 대책으로 아버님께 소리를 지른 것과 다름없다고 느껴졌어요. 이런 얘기를 듣다 보니 화가 나다가 옆에서 입 꾹 닫고 아무 말도 안 하고 있는 남편을 보니 지금 이 사람 믿고 결혼해서 내가 여기서 뭐 하는 것인지 마음이 슬퍼지더라고요. 저를 앉혀두고 시어머님, 시아버님, 남편 셋이 무엇을 하고 있는 것인지. 2달 전부터 남편한테 싫다는 의사표현을 무수히 해왔고 주식 관련 얘기를 하면 스트레스가 너무 쌓인다고 얘기를 꾸준히 했는데요. 어머니가 말씀하시는 대로 했으면 좋겠다는 마음인 것인지 가만히 있는 남편을 보니 할 말이 없어졌어요. 결국 식사 자리는 엉망으로 마무리되었고 집에 돌아왔습니다. 시부모님은 시부모님이고 남편은 남편이기에 이 일을 남편한테 화내고 싶지 않았어요. 그래서 저도 남편을 나무라거나 남편한테 화내거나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본인이 입 꾹 닫고 화가 난 것처럼 행동하더군요. 그러더니 방에도 들어오지 않고 거실에서 자는 겁니다. 아침에 일어났는데 마음에 분노가 치미더군요. 중간 역할을 못하는 것은 아주 잘 알고 있었지만 저를 뭐로 생각하기에 남편까지 저러는 건지 이혼 생각이 들었습니다. 남편은 어렸을 때부터 집안의 가장 노릇을 하면서 컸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일찍이 일을 시작했고 놀았던 적도 없지만 수입을 모두 가족에게 썼다고 하더라고요.
모은 돈도 없고 딱히 비전도 있는 직업도 아니고 변변한 신혼집 하나 없지만 제가 많이 좋아했고 또 안쓰럽고 착한 면이 있어 그런 모습에 결혼까지 결심했어요. 그런데 이번 일을 겪고 나서 내가 이런 바보랑 결혼을 한 건가, 내가 지금 어떤 것에 눈이 가려져서 여기까지 흘려온 건가 싶으면서 마음이 너무 안 좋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 상황이 지금 제 돈을 빌려달라는 걸로 느껴지는데 어머님은 그런 게 아니라는데요. 자꾸 그런 게 아니라면서 왜 그렇게 생각하느냐고 다른 말로 돌려서 얘기하시는데 제가 잘못 받아들이는 건가요? 제 생각이 잘못된 것인지 판단마저 흐려지고 있어요. 저한테 예민하게 고집을 부릴 게 아니라는 시부모님과 아무 말 안 하는 남편. 제가 너무 부정적으로 받아들이는 것인지 친정에도 친구들에게도 얘기하지 못하겠어서 이곳에 글을 씁니다. 제 이혼 결심이 섣부른 것인지 의견을 듣고 싶어서 이렇게 글을 쓰게 되었습니다. 긴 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추가. 제 흐린 판단력을 다시 올바르게 쓰이게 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전 고민 끝에 모든 걸 친정에 말하게 되었고 지금은 짐 챙겨서 친정에 온 상태입니다. 이혼 준비하고 있어요. 친정 부모님도 이야기 듣고 너무 놀라시며 시댁에 대해 불같이 화를 내셨고 남편에게 전화해서 이건 도박 중독의 일종이라고 내 딸 데려가서 집안 파탄 내려 했냐며 이유 불문하고 당장 이혼이라고 이야기하셨어요. 주식 부분에 대한 증거자료는 모두 제출한 상황입니다. 남편은 처음에는 저희 부모님에게 죄송하다, 면목 없다 하더니 저에게는 왜 그런 이야기를 했냐며 이번 한 번만 잘 넘어갔으면 다 되돌아올 수 있었을 텐데 참 모질하다고 하네요. 정말 이 인간은 상종할 인간이 못 되는구나 싶어서 바로 마음의 정리가 되더라고요. 바보 같게도 이제서야 깨달아요. 결혼 전 돈 한 푼 못 모았던 이유도 주식 때문이겠죠. 시부모님이 소리 지르시며 돈 내놓으라고 하는 것을 못 알아듣고 여기까지 왔네요. 하지만 더 이상은 당하고 싶지 않아서 이제라도 그 인간하고 연결고리를 잘라버리려고 합니다. 긴 싸움이 될지 모르겠지만 지치지 않고 꼭 잘라낼게요. 정말 감사합니다. 댓글. 시부모가 며느리한테 돈 달라는 거네요. 창피할 줄도 모르고 남편도 자기 부모랑 똑같은 생각이네요. 시부모와 남편이 거지들이네요. 이혼하는 게 나아요. 그 집 구석에 다 털리고 생활 어려우면 카드 돌려치기 하다 친정까지 털어먹는 게 수순입니다. 댓글 2. 여자에 맡기고 300만 빌려달라는 사람 봤어요. 강원도 카지노에서. 도박은 그런 겁니다. 주식은 도박과도 같고요.
두 번째 사연. 제사 다녀오고 이혼 선언했네요. 안녕하세요. 제사 다녀오고 분이 안 풀리네요. 저 이혼하려고 합니다. 저희 남편은 위로, 시누이 둘, 막내 아들이자 장남이에요. 그리고 시가에는 제사가 한 번 있어요. 시조부모 제사, 시부 제사 세 번 있는데 시부 돌아가시고 나니 시조부모 제사는 절에다 맡겼어요. 시조부모 제사는 평일엔 안 가고 주말 끼게 되면 가고요. 시부 제사는 평일이라도 갑니다. 이번엔 시부 제사가 토요일이었어요. 생전 안 오던 시누이들도 주말이니 온다네요. 큰 시누이네 고등학생 아들 쌍둥이 조카가 있어요. 이 아들 둘 다 덩치가 180에 100kg, 어마어마한 덩치고 먹성이 대단합니다. 시누이네 고기 외식하면 20인분 시켜도 모자란대요. 그리고 둘째 시누네는 입이 까다로워요. 뭐가 얼마나 트집이 많은지 이건 짜고 이건 달고 어쩌고 저쩌고. 평소에 마주칠 일이 거의 없으니 그냥 그러려니 하지만 가족 외식 가서도 식당 음식 품평하는 거 보고 네가 해먹던가 소리가 혀끝까지 치밀어요. 시모가 시누이들도 온다고 음식 넉넉히 하래요. 큰 시누네 애들 엄청나게 먹어댄다고. 장 받아 놓은 게 명절만큼이나 사다 놓으셨어요. 둘째 입 까다로우니 간 잘 맞추래요. 날달걀 비려서 못 먹는데 달걀 물 간 잘 맞는지 먹어보라 그러고. 요리하는데 짜증이 머리 끝까지 나는 거예요. 시부는 저 결혼 전에 돌아가셔서 얼굴도 모르는데 남편 아버지랍시고 제사도 짜증스럽구먼. 나 먹을 것도 아닌 요리하느라 허리 뽀사지겠어요. 남편도 돕긴 했어요. 산적 꼬지 끼우는 거랑 달걀물 밀가루 안 묻은 손으로 할 잔심부름들. 그리고 막판에 전 뒤집기 정도. 덥고 비와서 습한데도 에어컨 냄새 배인다고 틀지 말래요. 불 앞에서 쌍욕이 절로 나오는데 내가 이걸 평생 하겠다 싶은 게 더 치밀어 오르더라고요. 아니나 다를까 큰 조카들은 뱃속에 거지 든 것처럼 처먹어대고 둘째 신우는 동그랑땡은 간이 맞는데 대구전은 소금 좀 더 치지 그랬냐는 둥. 아무리 비와도 제사과일인데 단 거 사다 놨어야 했다는 둥. 주둥이를 해머로 치고 싶었어요. 제사 끝나고 나서 시누이들 음식 바리바리 나눌 때 저 다음부턴 제사 음식 사서 하던 상에 올라갈 것만 하던 하겠다고 선언했어요. 삼남매의 시모가 황당해서는 1년 한 번인데 그것도 못하냐 하더군요. 남편더러 1년 한 번인 거 나는 빠질 테니 당신이 하라고. 당신 아버지 제사 아니냐 했더니 남편도 그냥 사올 테니 간소하게 하자고. 시누들이 옳게 남이 하니 어쩌니 하길래 그럼 형님들이 하시던가요? 질렀어요. 싸던 음식 내팽개치길래 저 온종일 만든 거니 제가 가져갈게요 하고 다 챙겨서 왔어요. 차 안에서 한마디도 안 했어요. 집에 와서 남편이 당신 고생한 거 아는데 그래도 1년 한 번이니 참자 하길래 1년 한 번인 거 네가 다 해 소리 질렀어요. 네가 소리에 꽂혀서 대판 싸웠고요.
내 남은 인생을 매년 명절 2번, 제사 1번, 3번을 저 싸가지 시누이 가족 먹일 음식 해댈 거 생각하니 화나서 이혼하자 했어요. 이게 이혼할 일이냐는데 고작 한 번인데 그걸 못하겠다는 제가 잘못된 건가요? 저는 지금 정말 이혼하고 싶거든요. 후기. 밤에 화나서 쓴 건데 제가 별것 아닌 걸로 이혼하자고 하는 건 아닌 게 확실하네요. 결혼 3년 차고 시누이들까지 와서 제사 지낸 건 처음이에요. 그간 명절에도 시누이들은 명절 뒤에 오니까 마주칠 일이 없었어요. 그리고 전업 아닙니다. 맞벌이고 돈 좀 모아서 애 낳는다고 아직 애도 없어요. 조상덕 1도 못 봐서 쪼들려 사는데 조상 길 챙기는 게 아주 웃겨요. 누가 댓글에 1년에 한 번이 매번이라고 하셨는데 진짜 공감해요. 1년 한 번이 1년 주기로 매년 돌아오죠. 글 쓸 때까지만 해도 제사 음식 사든지 조금만 하든지 생각이었는데 바뀌었습니다. 절에 모시든지 말든지 저는 참석 안 하던 하려고요. 명절에도 나 먹을 거 이외 음식 안 해요. 싫다면 이혼 강행하겠습니다. 남은 인생 중 최소 40, 50년을 이러고 사느니 애초에 접으렵니다. 싸울 가치도 없어서 이 링크 보내주고 끝내려고요. 받아들이지 못하면 이혼인 거죠. 힘 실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댓글. 음식 대접해주면 고마운 줄 알아야지. 어디서 간이 맞네 안 맞네. 아주 식당 왔나? 고생하는 거 알면 나머지 잡음이나 처리하지 그랬나 싶네요. 남편분. 나도 제사 음식은 안 하고 맛이 어쩌니 저쩌니 할 때 제사상 엎어버리고 싶거든요. 신혼 때 차마 맛있는 음식 엎지는 못하고 은복주 마시면서 속 달랬었는데 남편은 1년에 한 번인 거 본인이 가서 하면 될 듯요. 남편은 그 한 번도 하기 싫어서 안 가냐고 난리치다가 이혼당할 위기에 처했는데 아직도 정신 못 차린 건가요? 남편분 처신 잘하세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